그냥 고등어 조리듯이 똑같이 졸이면 되죠?
예, 예.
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래 졸이는 건 아니죠?
아니, 막 간단하게 졸이는 게 아니라 국물 좀 넣고, 예.
물 좀 넣고, 응.
청양고추 좀 넣고,
무 넣고, 감자 넣고, 감자만.
감자만 넣어. 어.
머리까지 다 넣어요.
머리는 먹는 거.
먹는 거요?
머리 먹는 거. 머리도 맛있고 다 맛있어.
아니, 저거는 그냥 튀기는 건 나중에 튀겨 먹을게요. 나중에.